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될 때 그 일을 사랑하게 되면 그 일에 온 힘을 다 쏟게 됩니다. 공부하는 일을 좋아하게 된다면 공부하는 일에 자기의 힘을 다 쏟을 것이고, 운동하는 거 좋아하는 것이 있다면 그 일에 자기의 힘을 쏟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노래하는 것을 좋아한다면 그 일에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게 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게 된 이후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신이 할 수 있는 온 힘을 다 쏟습니다. 특별히 사도행전 9장 20절에 보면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를 만났을 때 그가 회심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 첫 번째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9장 20절을 보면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눈 뜨고 보고 힘을 얻게 되자마자 제일 먼저 한 일이 예수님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그러니까 바울이 되겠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낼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그가 사랑하는 것이 이제 주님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왜 주님을 사랑하게 되었을까? 그 이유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그 주님을 만나는 그 경험, 그것이 주님을 사랑을 경험하는 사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메섹으로 갈 때 자신을 박해했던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때 주님은 사울에게 죄와 형벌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경험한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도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에 오기까지 어려운 일을 만났다 할지라도 복음을 전하는 거죠. 2장 2절에 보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특별히 데살로니가에서는 긴 시간 머물러지는 못했으면서 짧은 시간 머물렀지만 특별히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진실함으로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은 결국 사람을 통해서 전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복음을 전하느냐에 따라서 복음이 능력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이 전하느냐에 따라서 복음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복음을 전할 때 다른 사람에게 그 복음이 그대로 전해지게 하기 위해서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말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더욱 진실해야만 합니다. 오늘 3절에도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3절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진실하게 복음을 전한 거죠. 여러분, 진실함은 때로는 문화가 다르고 또 언어가 달라도 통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지역 사람들이 복음을 바울을 통해서 이제 사울을 통해서 듣게 될 때 예수를 믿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세워진 교회가 고난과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여전히 지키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사실 바울은 너무 기뻤던 거거든요. 그 기쁨이 이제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목회하면서 여러 가지 기쁨을 경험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성도들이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킨 것에 대한 이야기들을 들을 때입니다. 때로는 고난 중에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소식을 듣게 될 때 그것이 목회하면서 가장 큰 기쁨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고 나아갈 때 바울이 할 수 있는 것, 자신이 사도로서 복음을 전한 자로서 할 수 있는 것을 다 합니다. 그것을 마치 오늘 7절에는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부모가 자녀에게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듯 내가 했다. 여러분 한번 자녀를 키웠을 때, 양육했을 때 한번 생각해 보면 물론 상황과 형편이 달라서 해줄 수 있는 역량이 가정마다 부모마다 시대마다 다 다를 수 있겠지만 부모는 그 시대에 자기의 상황과 형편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자녀들에게 항상 다 전심을 다해서 하는 겁니다. 오늘 7절 말씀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일에 대해서 전혀 이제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뭔가를 할 때 아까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아까우시지 않으시죠? 네. 그것처럼 성도들을 위해서 다 애썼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제 그렇게 데살로니가 지역 교회 성도들이 믿음으로 이제 자라고 있는 것을 기뻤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믿음 안에서 한 가지를 더 권면하게 되는데 그들이 받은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자가 되라는 겁니다. 오늘 11절, 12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12절입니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이제 받는 것도 기쁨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랑을 받는 것도 기쁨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사랑해 주는 것도 기쁨인 것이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것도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주는 것도 기쁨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제 그들이 받은 것처럼, 복음을 받아들인 것처럼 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랑을 받은 것처럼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필요하냐면 특별히 받는 것으로 끝나면 성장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장은 주는 데까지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사랑할 때 혹은 누군가에게 베풀 때 성장하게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기도 합니다. 그럼 모든 사람은 처음부터 완전한 사람도 없고 완벽한 사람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스스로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로부터 이제 도움을 받았고 그것으로 이제 성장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혼자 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했기 때문에 혹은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해낼 수도 있는 겁니다. 믿음에 있어서도 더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이제 바울이 되지 않습니까? 예수를 만나고 사도 바울이 되는데 사울이 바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그 사람의 능력이 스스로 대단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바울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다메섹으로 가는 일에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먹지 못할 때 찾아와 기도하고 안수해 주었던 아나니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그 변화된 사울이 복음을 전해도 심지어 다른 사도들도 안 믿어줬었거든요. 그때 바나바가 찾아와서 그를 이끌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고향 다소로 바울이 내려가 있을 때 그 다소에 찾아와서 안디옥으로 데려와서 바울이 사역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 사람도 이제 바나바였습니다. 물론 이제 바나바와 이제 헤어지기도 했지만 그 이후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동역자로 세워지고 실라와 디모데와 같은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바울이 바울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스스로 혼자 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혼자 기도하고 성경책도 보고 찬송하고 봉사하고 그러는 과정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만 그 믿음이 자라게 되는 것은 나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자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부르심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부르심은 다른 성도에게 자녀와 같이 권면하고 사랑하며 위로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럼 오늘 지금 교회에 필요한 것도 바울이 권면한 것 같이 서로 권면하고 사랑하고 위로해서 성도들을 서로 세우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성도들이 함께 있을 때 함께 믿음이 성장하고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서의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어진 사명과 같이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세우는 그런 교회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도 성장하고 믿음으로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또 구할 때, 부르짖을 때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청량리 교회를 통하여 주님 뜻하신 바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 그 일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주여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고 하늘 문을 여시사 가장 좋은 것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날마다 살아 역사하신 주님을 고백하며 찬송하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믿음의 삶으로 축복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